여러분, 요즘 바다가 이상해요. 동해와 서해의 수온이 폭풍 상승 중인데 그 여파가 어마어마합니다. 오늘은 숨겨진 이야기들을 쭉 풀어볼게요. 우선 눈에 띄는 건 어종 대이동이에요. 동해에선 명태꽁치 정어리가 사라지고 오징어, 방어, 전갱이가 대신 자리 잡았죠. 그런데 반전, 오징어까지 급감하고 있어요. 이유는 유생이 고수온에 약해서래요. 서해도 마찬가지로 갈치, 강다리는 줄고 멸치꽃게는 늘어나는 추세예요. 따뜻한 바다를 좋아하는 독성 해파리와 상어 출현도 잦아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갯녹음으로 해조류가 사라지면서 바닷속이 사막처럼 변하고 있어요. 수온차가 커지면서 영양염이 올라오지 못하고 식물성 플랑크톤 산소까지 급감하고 있죠. 어장이 옮겨가고 조업 시기가 엉망이 되면서 어민들은 하루하루가 전쟁이에요. 양식장에선 김미역 입식이 늦추어지고 고수온의 패류 집단 폐사까지 발생합니다. 결국 장기적으로 수산자원 자체가 줄어들 수 있다는 경고음이 커지고 있어요. 우리가 미래의 회초밥 멸치볶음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바다 온난화 대응에 머리를 맞대야 합니다.
아, 안 돼.